멜라토닌 혹은 식물성 멜라토닌 하면 다른 수면제들과 달리 부작용, 내성, 의존성이 없다고 하는데 약리적으로는 맞는 이야기입니다. 하지만 심리적으로는 내성이나 의존성이 생길 수 있어서 주의할 것들이 있는데요. 먼저 너무 고함량으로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. 우리 몸이 멜라토닌 분비 자체를 줄일 수 있거든요. 물론 섭취를 중단하면 우리 몸은 다시 정상적으로 멜라토닌 분비를 하게 되지만 정상으로 돌아오는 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거든요. 고통스럽겠죠? 그러다 보면 참지 못하고 더 고함량을 찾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라서 멜라토닌 그리고 식물성 멜라토닌은 일에서 삼 밀리리터 정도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. 다음, 멜라토닌을 일에서 삼 밀리리터 드시든 오 밀리리터 이상 드시든 전보다 효과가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 때는 심리적 의존성이 생긴 거라서 섭취량을 늘리기보다는 섭취량을 줄이거나 일주일 정도 휴식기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런데요, 이미 멜라토닌 분비가 적어질 대로 적어진 칠십 대 이상인 분들은 심리적 의존성이 생기더라도 잠을 잘 자는 데서 오는 건강상 이점이 더 크기 때문에 함량을 조금 늘리시는 것도 좋습니다.